어, 여기,
지금은 쭈꾸미 포인트.
예, 쭈꾸미 나올 때 빨리 잡아내세요, 여러분.
어,
어,
어, 쭈꾸미. 어, 난 쭈꾸미가 더 좋아.
자, 어머니 거.
감사해요. 네.
지금은 쭈꾸미 나온 시간이에요.
송이야, 세 시쯤 되면 또 잘 나오지?
네? 아니요?
안 나와?
몰라요, 나도.
<laughs>
또 집에 가려면 또 나오고 그런, 그런 것 같아.
아니, 갈치는 꼭 그래. 갈라고 하면은 새벽 세 시에 잘 나와.
어우, 씨. 쭈꾸미 많네요.
음.
피디님, 이제 애자 담그면 쭈꾸미 잘 나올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? 확실히 송이가 잘 낚아. 리사이틀이야, 리사이틀. 자, 쭈꾸미야? 쭈꾸미, 쭈꾸미 포인트.
네. 어휴, 갑이, 어, 속았습니다.
갑이구만. 갑이야, 갑.
어, 재밌어요. 쭈꾸미도 나오고, 갑오징어도 나오고, 진짜 재밌네요. 자, 갑오징어.
아, 대박이다.
할 말이 없습니다.
내가 지금 분량이 조금만 더 찍으면 돼.
에.
나 얼른 찍고 나 한 두 시간이라도 낚시하자.
아.
<laughs> 내가 너만 그런 게 아니라 쭈꾸미 촬영 가면은 다들 힘들어해. 할 얘기 없다고.
쭈꾸미만 잡으면 되는데, 막 이 멘트 치고 이렇게 너무 힘들어요.
어.